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4절 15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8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하나님이 섬기라고 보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자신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실천사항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한다. 즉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면 내 자신을 제어해야 되는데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랑, 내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제하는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너희도 섬기는 자가 되어라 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섬겨주시기 위해서 연약한 자, 죄인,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을 사랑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역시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모든 사람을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볼 때에 연약하고 죄인이고 그리고 내 원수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섬기겠다라는 그런 결단이, 마음가짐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섬기고 싶은 사람만 선택해서 섬긴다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불러내셔서 거룩하게 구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기대하시면서 보고 계시는 것이죠. 연약한 자가 우리 옆에 있을 때에, 죄인이 우리 옆에 있을 때에, 그리고 심지어는 내 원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가 기대하면서 우리를 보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섬기신 것처럼 선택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꼭 기억합시다. 내 힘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깨닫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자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그렇게 증거했던 사람이 바울이었죠. 철저하게 예수님을 본받아서 섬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을 존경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기뻐 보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 역시 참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도 예수님만 본받으면서 누구에게든지 너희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고 이야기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성경 말씀에 구구절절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로 확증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그리고 15절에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 이제는 예전의 모습으로 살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른 삶을 살아라, 이런 삶이다. 우리에게 선택의 폭이 있죠. 좁은 길을 갈 것인가, 넓은 길을 갈 것인가. 좁은 길은 길이 좁고 협착하여 찾는 사람이 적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는 그 길을 선택하여 가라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를 위하여 살지 말고 우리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고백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남은 삶은 믿음 안에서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내 본능이 원하는 대로 나에게 원수였다면 원수를 갚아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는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너 이렇게 살아야 된다. 예전의 삶을 살면 안 된다. 우리가 어제 새벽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받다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바라보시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잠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가 보시는 것이죠. 인간적인 마음으로 다윗도 사울을 죽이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하는 것이죠. 사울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시든지 아니면 그냥 놔두시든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원수 갚는 것을 자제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연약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도 있고 나에게 원수 같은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 그리고 이제는 내 자신을 위해 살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울을 보내신 것처럼 내게 이 사람을 보내신 것 같구나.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내 본능대로 대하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섬기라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자제도 해봐야 되겠다. 자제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우리가 특별히 오늘과 오늘까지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하며 섬기는 사람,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을 하시고 그들을 통해 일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도 전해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하고 섬기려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민락교회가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8월의 품성 존중은 하나님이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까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신을 제어한다 라는 사실을 훈련사항을 기억하시고 꼭 자기 자신을 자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